<clears throat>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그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교회가 예루살렘에서 태동하고 나서요, 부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12명의 사도들 말고 7명의 집사님을 세웠습니다. 그 집사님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교회를 도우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가르치던 사람이었어요. 그 중에 스데반 집사가 예루살렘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유대인들이 그들을 싫어했어요. 그 일로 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더 이상 유대인들의 핍박, 박해가 두려워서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어져요. 우리가 읽은 말씀 19절에 보니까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스데반의 순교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난 이들이 오늘 보니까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이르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 두 달 전에 말씀을 전했던 것 같은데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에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미 묵상을 했습니다. 고넬료는 이탈리아의 백부장으로서 이방인이었지만 성령님의 강건한 역사로 베드로는 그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이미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19절 후반절에 보니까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라는 좀 제한적인 복음의 이야기가 적혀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만 정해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주 예수를 전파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떠난 사람들이 물론 타 지역이지만 이방 지역에 있었던 이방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도 했고요. 점차로 점차로 이방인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헬라인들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들도 유대인들과 같이 예수님의 복음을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도 점차 교회로 들어오게 되어지면서 점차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요, 예루살렘 교회가 일단 중심이었어요. 그래서 여러 지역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일어나는 일들을 살펴봅니다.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에 복음을 전한 일을 베드로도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보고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일은 그들에게는 매우 낯선 일이었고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이와 마찬가지로 안디옥에 복음이 전해지는 소식을 듣고 헬라인들이 교회로 들어오게 되어지고 교회로 세워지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는요, 바나바라는 사람을 선택하여서 그 지역으로 보내게 되어집니다. 정말 헬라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지, 정말 헬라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같이 교회 공동체가 되어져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보내게 되어집니다. 바나바는요, 혼자 가지 않았어요. 우리 좀 25절에 보니까 다소에 있는 사울을 찾아갔다라고 표현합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져서 이제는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를 선뜻 받아들이지 않고 그에게 손 내밀어서 더불어 복음을 전하지 못했는데 바나바는 좀 달랐습니다. 이 사울을 믿고 그를 찾아가서 같이 안디옥 교회에 가자고, 그곳에 가서 같이 복음을 전하자고 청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사울, 후에는 바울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둘이 안디옥에 가서요, 그 교회를 살피고 1년 동안 머물면서 그들이 전하는 복음을 다시 한번 견고하게 가르치고 선포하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갔습니다. 그러자 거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안디옥 교회는 분명히 유대인들보다는 이방인들이, 헬라인들이 주로 모여졌던 교회였어요. 이방 지역에 있었던 교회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처음 믿었던 사람들이 그곳에 와서 교회를 세워지고 점차로 점차로 성장하고 있는데, 이 모습을 보면서 이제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부릅니다. 읽은 말씀 26절 후반절이에요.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여기서 처음 등장을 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지금 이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세상에 믿는 사람들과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과 구분하여서 나누어서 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교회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건 우리네 단어예요, 교회. 근데 그 헬라어로 교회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예요. 에클레시아. 근데 이 에클레시아의 단어의 구성을 보면 에크는 밖으로라는 뜻이고 클레시아라는 말은 이 무리란 뜻이에요. 큰 무리로부터 밖으로 끌어나온 사람들, 구별된 사람들을 교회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무리 가운데서 밖으로 이끌어낸 사람들, 이들과는 구분되어지고 이들과는 구별되는 사람들이 바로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그리스도 그 헬라 사람들은 말하기 시작했어요.
즉, 그리스도인은요, 세상 속에 분명 같이 살고 있어요. 아침에 회사도 가고 학교도 가고 가게도 가고 다 해요. 똑같은 일을 하지만 그들 가운데 살고 있지만 그들과는 구별된, 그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교회라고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안디옥 교회의 그 사람들은요, 동일하게 그들의 같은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같이 장사도 할 것이고 농사도 질 것이고 같이 즐기기도 할 거예요. 그런데 그들과 구분되기 시작해요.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 명칭을 받으면서, 부름을 받으면서 그들과 구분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단어를 여기에다는 쓰진 않았어요. 근데 설교하면서 굳이 쓸 수밖에 없는 게 우리에게 좀 안타까움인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기독교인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기독교인이 아니라 거기다가 개자를 붙여요. 개독교인들 하면서 굉장한 쓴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교회가 갖고 있어야 할 빛, 교회가 갖고 있어야 할 짠맛 다 상실했습니다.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야 할 구별된 삶이 사라지고, 더욱 안타까운 것은 오히려 탐욕에 그리고 많은 세속화에 빠져서 세상 사람들의 질타와 비난, 손가락질을 받는 것이 우리 교회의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비난의 대상으로 전락해 버렸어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즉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세상과 세상 속에 같이 살고 있지만 그들과 구별된 다른 삶을 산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들과 똑같이 탐욕에, 세속화에, 욕심에 빠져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요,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갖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기 시작하는데, 과연 왜 그리스도인이라 불렸을까? 그것은 바로 그들이 그리스도의 도를 따르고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라는 명령에 자신의 직업, 그물 던지는 일, 자신의 가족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으면서 예수님을 따르면서 살았어요. 우리들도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나를 따르라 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면서 나아가는데, 세상이 가지고 있는 탐욕 욕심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예수님의 명령, 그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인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 세상의 부, 물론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목적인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리스도의 도가 목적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목표가 바뀌어질 때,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질 수 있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요, 이제는 삶의 목표가 바뀌었어요. 부자가 되는 것, 높은 명예를 얻고 권력을 갖는 것, 물론 그것을 갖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가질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도를 따르기 위한 수단이 될 수면 과정이 되는 삶으로 우리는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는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요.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거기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는요, 그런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비로소 얻게 되어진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처음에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의 착한 일, 선한 일을 보면서 사람들이 교회를 칭찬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칭찬을 받으러서 교회에 몰려들게 되어집니다.
오늘 소개된 안디옥에서도 바나바를 이야기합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해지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착한 삶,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삶, 그 모습을 보며 사람들이 더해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더해지고 있지만 그의 선한 모습이 그들에게 빛을 발하고 있었어요. 성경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사람에게 나는 냄새가 있어요. 나는 잘 모르지만 그 냄새가 내 주변에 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즉 그리스도의 냄새를 맡겨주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교회가 불명예스러운 이름을 가진 것, 비난과 손가락질의 대상이 되어진 것, 어찌 보면 제대로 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지 못하기 때문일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도 그랬고요, 안디옥 교회도 그랬고요. 분명한 것은 뭐라고 표현할까요? 향긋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었기 때문에, 주변에 내뿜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몰려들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탐욕과 나태함에 빠진 우리가 아니라 기꺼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헌신과 희생으로 생명을 살리는 소문이 우리 주변에 선포되어진다면, 우리 주변에 발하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면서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지고 같이 더불어 교회를 세울 수 있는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가요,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 불려지는 것은요, 당시로서는 그다지 선뜻 내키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좀 후에 가면 로마의 박해, 핍박의 대상, 그리스도인이라 부르는 사람들 구별해서 그들을 돌로 쳐 죽이기도 하고 우리 사자 우리 속에 던져놓기도 하는 그런 박해의 대상이 되어지는데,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지는 것 쉬운, 정말 반가운 그런 이름이 아니었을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일을 그들이 감당했기 때문이라 믿습니다. 우리들도 현재 기독교인, 그리스도인 하면은 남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수 있고 비난의 대상이 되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는 기꺼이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해요. 하지만 우리는 기꺼이 기독교인이라 불리워지고 싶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헌신, 그 향기를 우리 이웃에게, 우리 가족에게 바라면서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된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우리 바닥교회의 모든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도를 따르면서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삶의 목적으로 목표 삼고 우리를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희생하고 헌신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모든 바다교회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제 그리스도인이라 불렀습니다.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우리들이 그들과 다른 바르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서 이 땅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과 헌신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바라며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기꺼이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길인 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능력 주실 때 우리가 그의 길을 걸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구별하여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로, 또 소득의 10분의 1로, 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드려진 예물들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이 물질로 하여 우리가 이 땅 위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지기를 기꺼이 자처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주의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